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21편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오늘 이 시편 121편은 우리가 참 잘 아는, 그리고 많이 이제 읽고 있는 그런 시편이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 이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을 찾는 그런 간절한 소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것은 그만큼 그의 삶이 곤고하고 어렵다는 거죠. 그런데 그가 발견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저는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볼 때, 또 때로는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면서 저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생각해 봅니다. 아마 시인이 거기서 나의 도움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도우시는데 어떻게 도우십니까? 실족하지 않도록 나를 도우시는데 이제 졸지도 아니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그렇게 도와주시는 거죠. 뿐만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나의 그늘이 되어 주시고 낮의 해와 밤의 달도 해치 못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내 영혼을 지켜주시며 지금부터 모든 출입을 영원까지 지켜주신다. 이 고백을 시인은 하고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가 경험한 그런 신앙의 아름다운 고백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에 지치고 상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한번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며 밤의 달이 낮의 해가 상치 못하도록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나의 출입을 지켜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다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산을 향하여 내가 눈을 들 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도움이시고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곤고하고 지치고 힘겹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시고 거기서 나를 언제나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의 곤고함과 어려움들을 견디며 극복하며 이겨내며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한 이 시인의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치고 상하고 곤고한 가운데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 우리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게 하여 주시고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